그냥 바로
야, 내가 몸, 어, 뭐야! 앙구덕띠, 앙따봉띠.
어? 근데 제 한국인이면 어떡해요?
앙게이드. 어, 말 한국말 풀어주면 되지.
아, 맞네. 아, 뭐 어차피 풀어주면 되는데 뭐.
어. 어. 그래, 이제 안전한 지역으로 가자.
딜로포 taming 안에 딱 챙겨야죠.
꽉 찬 만, 만석인디? 쑤셔 넣었어, 딜로퍼? 걔?
네, 쑤셔 넣었어요. 잘 있습니다.
어, 뭐야, 트리케, 트리케, 트리케 빠졌어, 트리케 빠졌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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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이씨, 뭐야.
어, 자, 문 열어.
이씨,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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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가.
아, 근데 옆에, 옆에, 옆에 나가면 안 되잖아. 딜로퍼부터, 딜로퍼부터.
다 들어가.
음, 프레테라 죽는 거 아니겠지?
안 죽어요.
아픈데? <laughs> 너무 많이 때렸어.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일단 들어가.
한번 지금 가고 있는 곳에 동굴이 있거든요. 동굴에 터가 안 잡혀 있으면 그쪽에서 사면 되고, 터가 잡혀 있으면 뭐 망하는 거죠. 어, 어, 어.
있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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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미친 개 많은데?
저거 공격하는 거거든. 공격하는 거. 공격하는 식물.
어, 별로 생기지도 않은 서버에 수도관에 저렇게 설치해놨네. 어씨.
저게 바로 대륙의 위험입니다.
<laughs> 안전한 곳에, 안전한 곳에 설치하자. 여기 하게? 가깝지 않아, 쟤들이랑?
예, 가깝거든요.
그냥 바다 한가운데 하면 안 돼?
바다 한가운데 말고 일단 동굴을 한번 봐야 돼요.
있겠지. 저기 수도관도 만들어놨는데.
네, 저기 말고 다른 데예요.
아, 오케이.
뗏목 너무 느려요. 저기 집이 있거든요. 일단 한번 멈춰서 해적짓 좀 하고 가죠.
<laughs> 아, 별거, 별거 없어, 별거 없네.
으아, 빠른 빠꾸.
여기서 딱 가는데 갑자기 매드맥스처럼 막 여기 뒤에서 막 얘 다 나오면 개웃기겠다. 바위 뒤에서 막 나와가지고.
삼 대장 뜨는 거죠. 삼 대장.
이렇게 평화롭지? 폭풍전야 아니냐?
그럴 수도 있어요.
갑자기 <laughs> 와이번, 와이번 타고 튀쳐나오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 벌써 와이번을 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대, 대륙이야 여긴. 아, 우리 감옥이랑 너무, 감옥이랑 너무 먼데?
한번, 어, 어쩔 수 없죠.
그럼 침대에 만들어 놓을 걸, 그쪽에. 그러면 약간 죽고 아이템 넣어놓고 왔다 갔다 하는 형식으로 해야 되겠다.
이제 또 여기 와이번 지역.
야, 그 수많은 아크의 경력들을 쌓은 곳이죠. 왔는데 딱히 약간 반갑진 않네요. 음.
아, 방금 걔네들이 먹고 있던 곳도 되게 좋은 곳인데, 아, 역시 좋은 곳이라 벌써 다 먹혀있어.
잠시만, 저기 뭔가 비정상으로 빨리 움직이는 애가 있는데? 아닌가? 원래 저렇게 움직이는 건가?
저 도마뱀들이요?
얘들, 어,
쟤네들 원래 빠르고 쟤네들한테 물리면 바로 죽어요.
어, 쟤는 원래 빠른 애들이구나.
물리면은 독 때문에, 어? 사람이다.
오, 진짜다.
저기 약탈이다.
애들 기절시켜야지. 오케이. 약탈이다! 해적지 가자!
불라!
아, 안 돼!
<laughs> 해적질이다! 왜 기절했다. 오케이.
카이조쿠다.
이 아르젠타비스를 타, 타고 다니는 것 같은데? 와, 레벨 이백삼십사야.
고기, 난경, 다 싹 다.
아, 좋네, 좋아.
어, 썩은 고기까지 좋다. 상의 이거 가지시죠.
아, 데리고 가자. 신체 잡고. 감옥에 넣자.
아, 갑바도 이거 다 좋은 거네.
감옥에 넣자, 감옥에. 방심하면 죽는 거예요. 오케이.
카이조쿠다.
이 아르젠타비스를 타, 타고 다니는 것 같은데? 와, 레벨 이백삼십사야. 저 아르젠타비스랑은 빠이빠이구만. 야, 이거 감옥 딴 데 우리 도착하는 데다 또 하나 만들어 놓자. <laughs> 진짜 볼라 앞에 장소 없네.
볼라가 자, 신이 내린 타기템.
뭐야, 놔줬어. 와, 얘 무슨 느낌일까? 와. <laughs> 얘 무슨, 얘 무슨 느낌일까? 신체 잡기 하고 있어.
테이밍 하다가 그냥 바로 컷.
야, 내가 몸, 어, 뭐야! 방심하면 죽는 거예요. 와, 지원군 바로 오네, 그리핀으로. 나 공격하, 나 공격한다!
그리핀 저기 있다.
야, 이씨! 나! 아! 아니, 왜 나만 죽여! 잡혔는데도 아무 말도 안 하길래, 어, 약간 백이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벌써 그리핀을 잡을 정도로 발전한 애들이 있을 줄도 몰랐어요, 전.
집, 그래, 집만 있으면 돼. 공룡은 다시 키우면 돼. 집만 있으면 돼.
공룡이 다 죽은 것도 아닙니다. 진짜로.
아, 그거 바로 그리핀 타고 와버리네, 그냥. 얘, 얘 뭐야. 내 바로 죽었네. 바로 옆에 누, 누구 죽어있거든? 이름이 야쿠자 보스야. 얘, 나, 얘는 나중에, 나중에 데리고 가야 되겠다.
랑깨님, 랑깨님, help, help, help.
어디야, 어디야? Come on, come on, come on.
얘 인내 좀 많이 높아요.
이 개센데? 잠시만. 와, 뭐야! <laughs> 야, 진짜. 아, 개빡쳐!
여기서 벨로나 사우르 데려오면 진짜 완전 좋겠다. 헐, 트리케 죽었어.
다 죽었겠지. 거기 아직 시작 지점에 있자. 우리 너무 일렀어, 스타트 지역이. 잠시만, 나 아예 그냥 아까 껐다 킬게. 그래, 야, 거기 바로 간 거 에바였어, 솔직히. <laughs> 아, 거기 있어? 지금 너?
아니요, 지금 부활 쿨 타임 아직도 이 분 남았어요.
그래, 자, 한번 부활 가능하거든. 응.
지금 배가 바다 쪽에 있거든요. 도망치느라.
니 다 부시고, 야, 다 부서진 것 같아.
헤엄쳐서 가야 돼.
아니, 다, 아니, 그냥 부수고 있어, 아직도.
야, 신생 서비인데 왜 이렇게 고인물이 많아?
아, 원래 진짜, 원래, 아, 원래 항상 이래. 원래 고통을 준 만큼 고통을 당하는 법이야. 그게 이렇게 빠를 줄 몰랐네. 아, 설마 집 다 부시겠어?
지금 뽀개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부 다 부시진 않겠지? 한번 덮쳐볼래? 나 활 만들었거든? 화살, 화살이랑. 각 볼래? M, M살, M살 각? 아, 죽었어?
그리고 중각.
와, 레벨 육십오야. 미쳤네.
아, 상자 다 뿌겠다. 와.
아이템 많이 있었나?
네.
얼만큼 있었지?
아이템 엄청요. 랑깨님, 이제 저 배는 어쩔 수 없어요.
그래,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야?
레벨만 가지고 <laughs> 재시작. 아, 그리핀이라도 죽일 수 있었으면, 아, 그리핀 랩터로 때리고 있을 때 완전 한 몇 대만 때려도 죽는 건데 그거면 복수는 할 수 있는데. 으.
아니야, 선빵 맞아가지고. 와, 진짜. 나, 나 지금 화살 들고 최후의 발악을 하러 가고 있어. 멈췄는데 때리는 거?
템이, 템을 다 뺏어서 그래요. 뭐 털 것도 없다 이거죠.
아씨.
반면에 저희는 다 털렸고요. 랑깨님 이제 저 가야 돼요.
아니야, 자, 아니야, 나 지금 왔거든. 배 안에 들어왔는데 그냥 갔어, 방금. 다 안 부셨어. 그쪽으로 갈까?
다 안 부셨으면 근데 건질 게 있을까요?
일단은 공룡이랑 아이템은, 네 아이템은 있어. 네 아이템 돌이나 그런 거.
그러면 거 보관함 남았나요?
갈까 지금?
보관함?
아니, 다 부셨어. 보관함 다 부셨어. 일단 차 타고 가고 있어. 일단 다 가고, 가고 있어. 오케이, 여러분들. <laughs> 어, 고인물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와, 아니 이게 너무, 저희도 약간의 시간이, 시간을 더 투자했으면은 저렇게 할 수 있을 텐데, 쟤네들은 훨씬 더 일찍 하루 이게 하, 훨씬 더 일찍 들어와가지고 준비한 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발렸네요. 일단은 <laughs> 일단 뭐, 뭐 하루 만에 한 건데. 여러분들 처참합니다. <laughs> 처참하다. 오, 그, 오, 여러분들 방금, 어우 씨, 와, 큰일 날 뻔했네. 와, 방금, 와, 메갈로사우루스 죽을 뻔했다. 방금 서버 잠시 튕겨가지고 들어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잠드니까 캐릭터가 바다에 들어가 있었는데 메갈로돈한테 죽을 뻔했어요 방금. 오, 깜짝 놀랐네. 여러분들 역시 약탈 서버인 만큼 약탈을 당하고 빈털터리로 <laughs> 돌아와서 왔네요. 하지만 다행히도 다 털린 건 아니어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게 너무 많네요. 우리 공룡들 다 죽었고 언젠간 우리를 죽인, 잔인하게 죽인 저 자식들을 복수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국 이름이라 한자로 돼 있어서 표시는 안 나왔었는데 그냥 이 서, 이 서버 짱 먹겠습니다. 네. 여튼 저 집은요, 저, 저 상태로 그 뭐 두고, 왜냐면 어차피 저기 뭐 운전도 못하니까, 누가, 누가 운전도 못하니까, 누가 운전도 못하니까 저기다 두고 전 여기서 들어가서 기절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들 다 감옥에 있잖아요, 우리 귀요미들. 저도 여기서 갇혀있는 컨셉으로 있겠습니다. 핀코드 공구이이 하고 일단은 다음에 복수는 어 복수는 언젠 정확히 모르겠지만 일단은 빨리 성장해서 어느 정도 약탈이 더 능숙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랑용!